근원적인 존재의 외로움. 인간은 원래 외로운 존재입니다. 누구나 이 세상에 홀로 왔다 홀로 갑니다. 우리는 그 외로움을 달래고자 사람이나 물건, 오락거리를 찾아 헤맵니다. 어떤 이들은 술, 게임, 섹스, 마약에 탐닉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목마를 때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마셔도 근원적인 갈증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감각적인 즐거움 속에 있을 때는 잠시 외로움이 사라지는 듯 하지만 다음날 눈을 뜨면 어김없이 똑같은 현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도 문득 문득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외로움을 덮을 방법을 찾기 위해 이것저것 기웃거리다 잠시 외로움이 잠잠해지면 자신이 행복하고 평화롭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치 독수리에게 쫓기던 우리가 덤불숲에 머리만 파묻고 안도의 한숨을 쉬는 것과 같습니다. 근원적인 외로움은 여전히 가슴 깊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원적인 존재의 외로움은 외적인 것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외로움은 내면에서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날 때 해결됩니다. 오늘은 근원적인 존재의 외로움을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편에는 지금 변화하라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